자, 미국은 대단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미국이 뭐 맛이 갔다, 중국이 뭐 미국을 곧 넘어갈 거다, 지투인데 곧 중국의 지디피가 미국을 앞설 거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지만은요, 중국은 그야말로 모래 위에 지은 사상 누각 같은 나라라서 기본적으로 국가를, 국가가 갖추어야 될 이런 견제와 균형, 민주주의, 그리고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이런 부분이 없는 거의 도적대 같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저런 나라를 외적인 지디피나 이런 걸 가지고 미국을 능가했다, 중국이 앞으로 세계를 지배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얼마 전에 어떤 소설 보니까 중국이 곧 미국의 경제력을 능가하기 때문에 미국이 전쟁을 일으켜서 중국이 가지고 있는 모든 미국의 채권을 무력화시키고 다시 경제력을, 주도권을 뺏어온다, 이런 황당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설이라고 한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건 정말로 소설에 불과하고요. 따지고 보면 기초 체력이나 기반이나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특히 인프라와 인적 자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제도, 즉 시스템을 봤을 때 중국은 미국의 발톱도 못 따라갑니다. 미국이란 나라가 얼마나 대단한가 하면 이 독립을 한다면 캘리포니아, 텍사스, 뉴욕 이 세 개 주가요, 세계 십오 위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미국 내 경제력이 이 위인 텍사스는 이 지디피가 일조 육천구백육십억 달러, 삼 위인 뉴욕주는 일조 오천사백칠십억 달러입니다. 그러면 일 위인 캘리포니아는 어느 정도 되는가? 캘리포니아의 지디피가요, 이천십칠 년에 이조 칠천사백칠십억 달러로 전년보다 이렇게 삼 점 사 퍼센트나 더 성장을 했는데, 캘리포니아의 경제 규모가 영국보다 더 크고요. 그 다음에 이 캘리포니아가 인도와 프랑스도 앞서서 결국은 세계 사 위로 있습니다. 그래서 삼 위가 독일이에요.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자체로만 해도 영국이나 프랑스나 이런 나라보다 경제 규모가 크고 독일 바로 밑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계주가 십오 등 안에 들어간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미국의 작은 주들도 아프리카나 아시아의 어지간한 나라보다는 경제 규모가 더 큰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정확하게 워싱턴 디씨를 포함해서 오십일 개의 나라로 이루어진 오십일 개 나라의 총합이다, 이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나라를 다스리는 미국의 대통령은 그 나라의 안보나 지정학적인 문제에 대해서 매우 신중하게 말을 해야 되죠. 엄청난 힘을 갖고 있는 만큼 말을 잘 못하면 어마어마한 사고를 칠 수 있죠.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발언이 주한미군 문제라든지 한미훈련 문제라든지 미국의 전략자산의 한국 배치에 대해서 너무나 형편없는 말들을 거의 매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간단하게 언급을 했습니다마는 트럼프가 이 폭스뉴스와 인터뷰에서 일 일 날요, 뭐라 했는가 하면 북한이 매우 진지하고 김정은이 아주 케미가 나하고 잘 맞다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에 뭐 그런 거는 좋아요. 항상 하던 이야기니까. 한미훈련 중단에 대해서 옳았다라고 하며 워게임으로 우리는 돈을 이렇게 많이 잃었는데 이제 이걸 안 해서, 훈련을 안 해서 돈을 아끼고 있다. 육 개월마다 한미훈련을 하면서 우리 폭격기들이 가서 폭탄을 떨어뜨리고 왔는데 괌의 출격에 폭탄을 떨어뜨리고 다시 괌으로 돌아오는 이것이 미친 짓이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미국의 대통령이 자신의 이해관계도 있는 한국의 방어를 위해서 정기적으로 해오는 군사훈련에 대해 미친 짓이란 말을, 도발적이란 말을 한두 번도 아니고 밥 먹듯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매일 돈 타령인데요. 천박하기가 이리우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이 한국과의 여러 가지 통상협상이나 주한미군 분담금 협상에서 한국의 태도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지요. 그런데 정말로 그렇다고 한다면 미국이 이 말을 아끼고 한국에다가 조치를 취하면 되는 겁니다.
그냥 한국과의 관계에서 관세를 높이고 조용히 하면 되지요. 그런데 저렇게 떠들어대면서 돈 문제를 가지고 양국의 핵심인 안보 동맹 문제를 저렇게 그야말로 밥 먹듯이 비아냥거리고 돈 타령을 하면서 아주 지랄을 하고 있어요. 정말 이 미친 자가 아니면 이 자의 말을 용납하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제 트럼프요, 아주 내 사람 취급을 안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빨리 탄핵이 돼가지고 끌려 나갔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 사람은 자존심이 없습니까? 지금 한국의 미군이 우리 때문에만 있습니까? 아무리 보수 있는 사람들 정신 좀 차렸어요. 문재인이 잘못했다. 내 비판 매일 하잖아요. 그런데 트럼프 잘못하면 비판을 할 수 있어야 되죠. 문재인한테만 비판하고 트럼프 비판하지 마라. 개떡 같은 소리 하지 마라 그래요. 전자가 미국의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위임받지 않은 문제까지도 마음대로 떠들고 있어요. 자, 오죽했으면 좌파 매체까지도 동맹의 상징인 주한미군을 트럼프가 협상용으로 들먹이고 있다고 어제 보도를 했습니다. 자, 트럼프가 주한미군을 철수나 감축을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전략적 카드로 그럴 수 있다 한두 번 했을 때는 모르지만은 한마디로 미국의 이익이라는 부분에 집착하는 트럼프가요. 이것도 가만히 보면 궁극적으로 미국의 이익인지도 의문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미국을 이익이라고 동맹들하고 무슨 관세니 무역전쟁을 일으키는데 온 사방을 쑤셔놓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멕시코는 트럼프 때문에 좌파가 대통령이 됐어요. 팔십구 년 만에. 미국의 동맹인, 핵심 동맹인 캐나다가 미국하고 지금 지 이십 D로 원수처럼 돼가고 있어요. 자, 미국의 국경에 붙어있는 두 개 나라를 저렇게 만들어버리면서 미국이 이게 과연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 할 수 있겠어요? 미국은 전 세계에서 혼자 살아갑니까? 미국은 아이폰을 전 세계로 안 팔아먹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것이 궁극적으로 미국의 이익에 도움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주한미군 문제도 전략적 가치라는 측면보다는 손익계산서를 따져봐야 될, 한마디로 영수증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십구일 날 서울 용산을 떠나서 주한미군 기지가 평택에 자리를 잡았지요. 여의도의 다섯 배로 해외에 있는 미국 기지 중에서 가장 크고 가장 고급스럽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주한미군을 안 오려고 했던 이유가 시설이 워낙 열악해가지고 안 왔는데, 이제는 서독에 있는 미군 기지보다도 더 좋고 일본에 있는 미군 기지보다도 더 좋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선거 때부터 시작해서 대통령이 된 이후에 주한미군을 철수한다, 감축한다 말을 몇 번 썼는지 이젠 체크도 안 될 정도로 많이 썼어요. 자, 무역하다가 마음에 안 들어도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감축을 주장해요. 그러다가 이제는 한미훈련 중단까지도 밥 먹듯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정상회담 기자회견에서, 미북 정상회담 싱가포르에서 나는 우리 병력을 빼내오고 싶다. 그들을 집으로 돌려보내기를 바란다. 아니, 한국에 있는 미군이 미국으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너들 이제 고생했으니 집에 가라고 갑니까? 그 사람들 직업이에요. 직업 군인들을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삼만 명을 빼갔으면 트럼프는 그 삼만 명이 근무할 공간을 별도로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런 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태로는 뻔한데 평화협정, 국교 정상화 이런 부분이 북한이 협조해서 적당히 쇼를 해서 굴러가는 모양새가 된다 하면 주한미군은 당장 전면 철수까지는 아니더라도 만 명 이하로 축소되고, 지금 미국의 상하원이 주한미군 감축을 이렇게 뭐 이만 이천 명 이하로 줄일 수 없다라고 해놨지만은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요, 그거는 내년에 못하도록 하는 부분이고, 아마 평화협정이 체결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되면 그때는 미국 의회도 주한미군이 줄어드는 부분을 지켜볼 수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육상 보병은 거의 없어지고, 이건 나중에 일본에서 유사시에 온다라는 식으로 거의 없어지고, 해군과 공군 중심으로, 정보부대 중심으로 편성되는 부대만 남아있고, 결국은 이 주한미군이 전면적으로 철수되는 상황으로 가게 되는 중간적인 형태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불러일으키고 있는 이런 논란, 양국 간에 이 서로 간에 분담해야 될 주둔비 분담 이야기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빼버려. 그 다음에 에프티에이 협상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빼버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보수에서도요. 이제는 이걸 심각하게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요. 자, 문정권 미우니까 주한미군 빼버려. 트럼프 잘한다. 이렇게 바라봐야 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트럼프의 개인적인 특성과 관련돼 있는 문제이고 미국과 한국의 전통적인 어떤 동맹이나 우방의 역할에서 도저히 나올 수 없는 해괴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야말로 누가 밉다고 그 집을 불을 태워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트럼프가 봤을 때 한국 같은 나라가 미국에 의해 돈을 벌고 안보를 유지하면서 얕게 자신들이 부담할 비용은 부담하지 않고 또 지금 이 비핵화 국면에서 북한이나 시진핑 편을 든다. 그렇게 계속 트럼프가 주장하려면 지도 북한하고 협상하지 말고 원칙적인 걸 견지하면서 한국 정권이 그렇게 하니까 나도 한국 정권이나 미국 문제에 대해서 냉혹하게 할 수밖에 없다 해야 이념적으로 논리가 맞는 거지. 지는 김정은이하고 더 붙어 먹어가지고 스마트하니 존경할 만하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주한미군을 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비핵화가 진행되고 있지 않은데 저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요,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한 달에 한 번꼴로 이런 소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정말 더럽고 가짜나서 못 보겠습니다. 자, 싱가포르 회담하고 난 뒤에 기자들 만나서 회담에 있는 문안 네 개에 대해서나 설명하면 될 일을 가지고 병력을 빼내서 집으로 돌려보내고 싶다. 한국에는 삼만 이천 명이 주둔하고 있는데 이것도 숫자를 잘못 읽어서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 트럼프가 삼만 이천 명이라니까 북핵 위기 중에 주한미군이 몰래 몰래 많이 들어왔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만 팔천오백 명인데 이 사람이 어디서 한번 잘못 보고는 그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삼만 이천 명의 미군을 집으로 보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언제 하냐고 물으니 지금은 아니다는. 그럼 지금은 아닌 이야기를 미국 대통령이라 되는 작자가 왜 김정은이 만나가지고 흥분해서 이런 소리를 하게 되면 김정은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라 했냐고 해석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날 이 트럼프의 말을 듣는 한국 국민들의 심경을, 그리고 주한미군으로 한국에 와 있는 미국 장병들의 심정을 트럼프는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봤습니까? 유월 십이일 한 달 전에 오월 사일에도요, 뉴욕타임스에 트럼프가 펜타곤에 주한미군 감축해라고 지시를 했다. 난리가 났지요. 자, 그래서 이제는 한국의 청와대 이 좌파 문재인 정권조차도 놀래가지고 후닥닥 한 거지요. 왜? 미군이 나가는 것도 순서 있고 질서 있게 나가야 되는데 갑자기 나가버리면 이제 문재인 정권도 북한하고의 지금 대북 평화 사기 쇼를 주한미군이 빠져버린 상황에서 추진하기가 어려울 거라는 거죠. 이 쇼가 다 끝날 때까지는 미군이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 그 쇼가 진행되는 도중에 미군이 견디지 못할 평화협정이니 정전협정이니 더 나아가서 전시작전권 이양이니를 다 하고, 그 다음에 북한하고 평화가 왔으니까 미군 나가라, 이렇게 해야 이 정권도 이것이 스케줄에 맞는 미군 철수라는 거죠. 이자들이 미군 철수를 원하지 않는 게 아니라 저들이 북한하고 짝짝꿍을 해서 목표를 달성하려면 미군이 순차적으로 진행돼야 되는데 트럼프가 바로 빼라 하니까 이 정권도 놀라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북이 평화협정 운운하고 있고 미국도 북한이 비핵화하면 그걸 해주겠다라는 상황에서 미래에 지금처럼 이만 팔천오백 명의 미군이 주둔할 수 있겠느냐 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지금 미국의 국방부조차도 주한미군이 상당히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주한미군 주둔비 분담 때문에 이 말을 했다고 하는데, 자, 트럼프가 이때만 이랬습니까? 지난 삼월 십사일에는 무역협상을 주한미군 철수하고 엮어가지고 당시 세인트루이스에서 공화당 기금 모금 행사를 하다가 갑자기 우리는 한국과 무역에서 적자를 보고 있는데 그들은 우리가 지켜줘서 돈을 벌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역에서도 잃고 군대에서도 잃는다. 그래서 우리 동맹들은 자기만 걱정하고 미국을 걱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미국 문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트럼프가 이런 말을 자꾸 하는 이유에는 주한미군 문제를 이 협상 카드로 쓰고 있다는 거죠. 지렛대로 써서 무역 협상에도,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도, 안보 협상에도 툭 하면 이 문제를 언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가 주한미군 삼만 이천 명이라고 숫자를 자꾸 틀리게 이야기하는 것도요. 브리핑 할 때 제목만 듣는다거나 그냥 한 번쯤 주한미군이 정원이 되어서 삼만 이천 명쯤이 지금 한국 주변에 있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자기는 삼만 이천이 더 좋은 거예요. 왜? 이야, 자기 나라 국민들한테 미군 빼라 할 때 한 명이라도 더 있게 이야기를 하는 게 지한테 유리하니까요. 그때부터 삼만 이천 명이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이 사람은 맥마스터가 왜 잘렸는가 하면 이 북핵 문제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계속 보고를 하니까 나중에 보고서 듣기 싫어서 가져오지 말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남이 보고를 하면 부하들이 그 보고 중에 제목만 보지 내용은 들으려고 하지 않고, 그리고는 자기가 생각하는 평소의 생각과 맞추어 갖고 그냥 그 제목이나 숫자 한두 개만 엮어서 이야기를 바뀌어버리면 계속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시각에는 한국은 돈만 아는 나라, 배신 때리는 나라. 물론 문정권이 일차적인 이런 문제를 제공한 책임은 있지요. 그렇지만 트럼프가 한국의 문정권을 만나보기도 전인 문정권 들어서기 전부터도 이런 이야기를 밥 먹도록 했다. 그러면 미국의 비에 맞게 정말 입안에 혀처럼 굴고 미국의 온갖 선물을 트럼프한테 갖다 바친 아베는 안 그러냐? 아베 배신하는 거 보면요, 마치 한국이 미국에 잘못해서 한국한테 이런다라고도 볼 수도 없는 거예요. 지금 김정은이하고 붙어먹으면서 붙어먹기 직전에 압박할 때까지는 아베를 완전히 그냥 공격, 예? 선발대로 써가지고 강성 발언만 다 하게 해놓고는 하루아침에 북한하고 협상한다 발표하면서 아베를 완전히 엿먹여버려서 지금 일본에는 아베가 트럼프 딸내미 왔을 때 육백억을 주니 어쩌니 한 돈들이 다 진짜 전달이 됐냐 중간에서 삥땅해 먹었냐는 소리까지 나와서 아베가 곤혹스럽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거를 보면 저 사람한테 잘하고 의리를 갖다가 지켰을 때 저 사람도 의리를 지키는 사람이냐. 일본한테 하는 거 보면 그런 거 같지도 않아요. 캐나다가요, 올해 일월 달까지만 해도 밴쿠버에서 회의를 소집해서 육이오 때 참전했던 나라 다 모아가지고 밴쿠버 회의로 한국을 어떻게 해상 포위를 하냐, 해군 군함을 보내냐를 주도했던 나라잖아요. 그런데 캐나다한테 또 하는 걸 보면 그래, 이거는 의리도 없고 신의도 없고 가치나 이념에 공감도 없는 거예요. 나라와 나라가 전부 장사치로 양아치로 접근하게 되면 지금 이 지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도 지구가요, 공산주의 진영이 망하고 이렇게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이렇게 왔던 부분은 서로가 한마디로 옳은 신념과 가치에 기반을 두고 지정학적인 동맹을 맺으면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그런 건데, 트럼프라는 사람의 머릿속에는요, 당장에 내 앞에 현금 달러가 중요하지 그거 아니면 필요 없다라는 식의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국제 간의 관계가 그렇게 유지가 되는 겁니까?
자, 그래서 트럼프는 주한미군을 한마디로 이렇게 장사로 보고, 특히 한미훈련은 돈이 드는 거고 미친 짓이고 도발적이고, 그리고 전략자산이 괌에서 비원비가 와서 폭탄을 육 개월마다 떨구고 가는 것도 미친 짓이다라고 바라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주한미군 규모를 아까 말한 대로 왜 입만 열면 삼만 이천이라고 삼천오백 명을 더 많게 이야기를 하는 부분인가 하는 것도요. 누가 잘못 집어줬거나 한때 삼만 이천 명이 왔다가 지금 다시 빠진 부분에 대해서 그 자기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숫자를 해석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미군 철수 감축요. 트럼프가 아니라 지 할애비가 있어도 지 마음대로 되는 거 아닙니다. 자, 주한미군이요. 중국 견제와 포위 전략 때문에 평택에 자리 잡고 있는 거지요. 꼭 북한 때문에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북한과 한국은 미국과 중국의 일종의 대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부분도 크지요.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 주한미군 철수했다가 철수시킨 사람 없었고, 미국의 의회나 이런 쪽에서 이 부분을 용납하지도 않을 것이며, 주한미군이 중국을 최전선에서 포위하는 일종의 지오피 같은 구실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주한미군을 미국이 그런 거는 하나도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빼버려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